어디 더 없을까요?
진정해, 세트. 지금 힘을 낭비하고 있잖아.
죄송합니다. 건방진 것들을 보면 도저히 그냥 둘 수 없거든요. 저도 모르게 지나친 징벌을 내려버린답니다.
아니, 내가 볼 때는 복수심을 풀 데가 없어서 몬스터들한테 화풀이하는 것 같아.
화풀이요? 아닙니다. 제가 건방진 것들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?
몬스터야, 원래 사람들을 보면 덤벼오는 것들이야. 넌 그거에 일일이 화내고 전력을 다하지. 정말 몬스터가 건방져서 그렇게 행동하는 건 아닌 거잖아.
그럴지도 모르겠군요. 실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화를 풀려고 이러고 있는지 원래 이런 건지.
음, 세트, 잠깐만 따라올래? 너에게 알려주고 싶은 곳이 있어.
어, 여기는
너에게 조금 쉴 곳이 필요한 것 같아서.
휴식처입니까? 조용하고 정말 아름다운 곳이군요.
나도 세리아드에게 소개받아 알게 된 장소야. 종종 쉬고 싶을 때는 이곳에 온다고 했어.
<laughs>
세트?
봉인이 풀려난 후 처음 받은 곡물입니다. 이리도 감격스러울 줄이야.
곡물이라니. 그저 휴식처를 하나 알려줬을 뿐이야.
루인의 자매인 세리아드가 루인에게만 알려준 소중한 장소 아닙니까?
나에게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.
그런 곳을 알려줬으니 마땅히 곡물이라 할 수 있죠. 감사합니다, 루인. 이런 것을 주었으니 저도 전보다 루인을 소중하게 대하겠습니다. 성의를 무시할 순 없죠.
엄청나게 기뻐하는걸? 아까 몬스터와 싸우고 있을 때와 딴판이야. 어쩌면 지금 세트한테 필요한 건 자신을 생각하고 이해해주는 사람일지도.
루인, 왜 그러십니까?
아니야.